반갑습니다. 사십 기 조이코스 서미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십오 년을 불교에 귀의하며 한눈 한번 팔지 않고 절의 총무직까지 맡으며 오로지 한 길로만 신앙생활을 하던 중 작년에 어머니 강혜순 성도님께서 부처님 배신하고 교회에 오시게 된 그 간증을 하신다고 해서 제가 축하와 함께 응원도 할 겸 그때 처음으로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제부 황성용 집사가 그렇게 맛있다고 자랑하던 국수도 먹고 교회 설립 팔십 주년 기념 음악회를 한다고 초청장을 주길래 예의상 받아놓고 잊어버리고 있던 터에 음악회 하는 날 불현듯 생각이 나서 맛있는 한우를 사준다고 김해로 오라고 한 남편 후배의 유혹을 뿌리치고 저는 남편과 함께 음악회에 참석했습니다. 음악회를 감상하던 중 스크린에 띄워진 십자가 앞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외국 아저씨의 사진을 보고 저도 모르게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눈물 콧물을 닦지도 못한 채 처음으로 기도라는 걸 해봤습니다. 주님, 저를 이곳으로 이끈 이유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주님의 성전으로 와야 하는 이유를 제게 보여주시면 제가 굳건히 믿어왔던 모든 것을 뒤로한 채 주님 앞으로 오겠나이다. 그렇게 마음속으로 되뇌며 옆을 슬쩍 보니 남편도 눈물 콧물을 흘리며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주일 남편에게 교회에 국수 먹으러 갈까? 라고 물었더니 남편도 그래 가자 라고 했습니다. 이왕이면 일찍 가서 예배드리고 국수 먹자며 남편이 서둘렀고 엄마 강혜순 성도님을 모시고 같이 교회로 왔습니다. 저는 일 층에 살고 엄마는 삼 층에 사시거든요. 예배를 마치고 제부 황성용 집사가 온 김에 새신자 등록만 하자고 해서 얼떨결에 등록하고 목사님을 뵙고 조이코스까지 등록했습니다. 일사천리로 제 셋째 여동생과 남편과 함께 사십 기 조이코스 동기가 되었습니다. 며칠 뒤 전교인 체육대회를 같이 가자고 해서 그날 절에서 있는 큰 법회에 총무인 제가 참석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엄마, 막내 동생 부부, 셋째 여동생, 남편, 제 딸과 함께 참석해서 신나게 놀았답니다. 이날 절에서 전화가 저한테 바리바리 왔었습니다. 교회에 오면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눈물을 쏟고 찬송가 가사를 보다가 눈물을 쏟고 고장난 수도꼭지처럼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조이코스 교육 중에 내는 퀴즈를 맞추기 위해 열심히 복습해서 손 번쩍 들고 자신 있게 하나님 말씀을 맞추고 있는 제 자신이 뿌듯하고 대견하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칠 주가 너무 길어서 어떻게 다니지? 하고 남편과 얘기도 했지만 벌써 칠 주가 끝났습니다. 조이코스 기간 동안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해하기 쉽게 교육해 주셔서 저와 같은 새신자에게는 참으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밤에는 잠을 설치며 지금까지 믿어왔던 종교를 뒤로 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깊은 고뇌와 갈등 속에 눈물을 흘리면서도 귀에는 핸드폰 유튜브로 성경 말씀을 듣고 있었고 하나님이 제 마음을 이렇게 이끄시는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부산중앙교회가 팔십 주년이 되는 해, 그리고 제 나이 육십이 된 올해 예수님께 제 마음의 문을 열게 된 것은 뜻깊은 축복 속에 있었던 일인 것 같습니다. 나는 절대 교회 안 간다, 나 전도하지 마라 라고 선포했던 제가 기적이라는 단어를 써도 될 만큼 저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으니 선물로 받은 성경책을 열심히 읽으며 한 발 한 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가가 보겠습니다. 조이코스 칠 주 동안 찬양을 담당했던 제부 황성용 집사, 드럼을 열심히 쳤던 막내 여동생 서화정 집사, 교회 다니신 지 일 년 반 동안 성경을 지금 이십 독째 하고 계십니다. 저희 엄마 강혜순 성도님, 조카 혜진이, 수진이, 조이코스 사십 기 동기 셋째 여동생 서인영, 그리고 남편까지 전부 사랑합니다. 모두 이 자리에 있습니다. 또한 섬김이 분들께서 진심으로 대해주셔서 즐겁고 행복하게 교육받을 수 있어서 감사함을 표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